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매거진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상황이 국민 눈높이에 맞게 공개됩니다. 행정안전부가 지방재정 공개 국민자문단을 위촉하고 지방재정 정보 공개 방향을 논의하기 위해 자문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국민자문단을 통해 지방재정 공개제도 운영과 관련한 다양한 의견을 듣고 반영할 예정입니다. 경북농업기술원이 농가의 방열공기 순환팬을 시범 보급했습니다. 이 결과 포도 일소 피해 예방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북농업기술원 관계자는 폭염이 8월 중순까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만큼 순환팬을 적극 이용해달라며 시범 효과를 정확하게 분석해 내년에는 순환팬을 더욱 확대 보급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가 공약 이행계획을 수립하기 위해 2018년 세종특별자치시 시민참여단을 운영합니다. 세종시는 만 16세 이상 시민을 지역이나 연령에 관계없이 무작위로 65명을 선발했습니다. 이렇게 구성된 시민참여단은 다음 달 13일까지 활동하며 공약의 주요 내용과 이행계획 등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대전시가 공공장소에서의 불법 촬영 행위를 근절하기 위해 종합대책을 마련하고 시행합니다. 불법 촬영 탐지 장비 160대를 각 자치구와 공공시설 관리 주체에게 배부해 상시 점검을 실시할 예정인데요. 대전시는 불법 촬영 행위를 명백한 성범죄로 규정하고 불법 촬영자와 유포 행위자를 엄단할 방침입니다. 대구시 고모역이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대구시가 2006년 운영을 종료한 고모역을 전시관과 휴식공간 등을 갖춘 복합 문화공간으로 재단장했는데요. 총 사업비 9억 원을 투입해 새 단장을 마친 고모역은 오는 8월부터 개방될 예정입니다. 대구시 관계자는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추억을 되살리는 고모역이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부산시가 청년 맞춤형 주택정책인 공공쉐어하우스 부산 청년 우리집 공급을 확대합니다. 부산시는 오는 8월 초 기부심사 심사위원회 심의 의결을 시작으로 오는 11월에 입주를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 오거돈 부산시장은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을 최소화해 취업 준비와 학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위원회가 국민연금 기금 수탁자 책임에 관한 원칙, 이른바 스튜어드십 코드 도입을 선언했습니다. 스튜어드십 코드는 국민연금 등 기관 투자자의 주주권 행사 지침이며 미국, 영국, 호주, 일본 등 지난해까지 20개국이 도입한 국제적인 지침입니다. 보건복지부는 국민의 소중한 자산에 피해를 입히는 기업에 대해서는 국민의 이익을 위해 적극적으로 주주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